올 시즌처럼 이렇게 정규 시즌의 중위권 판도가 매주 바뀐 적이 있었을까 싶은데요. 주마다 순위 변동이 정말 심합니다. 12연패에 빠졌던 롯데가 24일 창원 원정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하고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12연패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래서 1, 2위를 빠르게 추격하기 어려웠지만 4위권과도 승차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포스트시즌 진출이 매우 높아 보였었던 롯데였는데요. 12연패 이후로 지금은 가을 야구를 안심할 수 없게 됐습니다. 또한 5위 경쟁을 치열하게 하던 기아가 키움과 LG를 만나서 1승 5패에 그치면서 8위까지 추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8월 25일 현재 아직 경기 안 치렀잖아요.
네.
네, 그러면 8월 25일 현재 LG와 한화를 제외하고 5할 승률을 이룬 중위권 팀이 SSG, 롯데, KT, NC입니다. 그래서 중위권 팀 지난주 성적을 아마 여러분 보고 계실 텐데요. SSG, 롯데, KT, NC 성적 네, 띄워주시는 거죠?
음.
네. 예, 정민철 위원.
네.
일단 제가 이제 지난 한 주 순위가 정말 요동을 쳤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중위권 특히 순위 싸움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롯데 연패 때문에 이게 약간 지각 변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조용하게 랜더스가 중위권으로 이제 진입을 했고요. 역시 이제 그렇죠.
네, 진짜 조용한 반란.
저희들이 여기서도 다뤘지만 투수가 좋은 랜더스가 경쟁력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그러면서 뭐 한화와 롯데가 연패 중에 랜더스가 쑥 스며 들어왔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뭐 다룰, 예, 쓱 들어왔습니다.
쓱. <laughs> 네.
이게 이제 약간 애드립이야.
네.
쓱 들어와갖고
<laughs>
네.
그래서 지각 변동에 지금 3위부터 8위까지 뭐 혹은 9위까지도 알 수 없는 형국으로 지금 치달았습니다. 네.
네. 장성호 의원은요?
뭐 저는 그 최근에 이제 중위권 싸움을 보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정 의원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해설자잖아요. 그러면 그 5강 전망도 하고 중간에 이제 5강 뭐 재설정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 야, 올해 이 1, 2위를 제외하고 3, 4, 5위를 맞추는 그 해설위원은
그렇죠.
전문가들.
정말 진짜 대박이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우리 해설위원 모아놓고 한 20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네.
그렇죠. 예.
각 방송사별로.
그 뭔가, 예, 뭐
예, 예.
네.
이렇게 상품 걸어놓고 할까요?
<laughs>
예, 진짜 이건 장성호 의원 말씀대로
야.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뭐 피타고리안이라든지 여러 그 진짜 뭐 세부적인 어떤 숫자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들은 현장을 다니면서 현장 commentary도 참고를 하고 선수단 컨디션도 참고를 해서 어느 정도 재설정을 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올해야말로 그러니까 랜더스, 그러니까 롯데 연패 때문에 진짜 이 점입 가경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어떻게 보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이 중위권 팀들에게는 지금 무시를 당하고 있지 않을까.
예, 말씀하신 대로.
무의미해 보이는.
그렇죠. 아무래도 잔여 시즌에도 이 데이터는 아무런 저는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게 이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약간 이제 이럴 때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팀의 승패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경기를 계속 치르다가 야 다른 팀 어떻게 됐어? 야 다른 팀 어떻게 되고 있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네.
야 이게 끝날 때까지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역대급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네.
네. 각 팀당 이제 정규 시즌 잔여 경기가 이제 30경기 이내로 이제 들어왔어요. 이번 주까지 정상적으로 6연전 일정을 치르고 9월 2일 화요일부터 미편성 경기와 취소된 경기를 재편성해서 일정을 치릅니다. 팀당 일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타격 컨디션과 선발 로테이션에 대한 수싸움이 정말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각 팀별 잔여 일정 주요 이슈 저희가 지금 아마 좀 띄워주실 것 같은데요.
네.
SSG, 롯데, KT, NC, 삼성, 기아의 잔여 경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먼저 3위 SSG는 1위 LG, 2위 한화와 각각 15경기를 치러서 잔여 경기가 한 경기씩 이게 불과하지만 순위 경쟁을 치르는 NC와 7경기, 기아와 6경기 등 중위권들과 많은 경기를 지금 치러야 합니다. 하지만 또 여기에 이 껄끄러운 라고 할 수 있겠죠. 두산과도 4경기가 남아있고 롯데는 아웃팀과 골고루 경기를 치른 가운데 키움과 함께 잔여 경기 수가 23경기로 가장 적습니다. KT는 이제 맞대결에서 4승 7패로 밀리는 LG와 5경기를 남겨뒀다는 점이 좀 신경이 쓰일 것 같고요. NC 다이노스는 LG와 다소 많은 5경기와 함께 기아와 SSG와도 경기를 좀 많이 치러야 합니다. 이 잔여 경기 일정을 통해서 예측하는 순위 경쟁 판도 또 팀 간 유불리가 있을까요?
네.
어때요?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팀들은 아무래도 이제 그 경기가 이제 많이 남은 게 약간 이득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팀들 특히 뭐 LG나 한화는 적게 남은 게 사실 이득이죠. 네, 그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순위 싸움이 이제 치열할 때는 무조건 많이 남은 게 저는 이득이라고 봐요.
그렇죠.
아, 네.
예, 왜냐하면 그 경기 수가 적게 되면 우리는 무조건 이겨야 되고 그리고 기다리고 다른 팀의 승리하는지 패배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있어서 아무래도 아래에 있는 그러니까 중위권 싸움을 치열하게 하고 있는 팀들은 경기가 좀 많이 남은 게 유리하다고 보면 롯데는 지금 제일 많이 치렀거든요.
네.
그렇죠.
그쵸.
불리하긴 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로 봤을 때는 네, 그런 거로 봤을 때는 롯데가 잔여 시즌에서 잔여 경기 일정에서는 조금 불리하게 갈 것 같다는 약간 느낌은 좀
키움이랑.
너무 당연한 말씀인데 이게
들더라고요. 네.
네.
기존 로스터가 그러니까 일정한 전제가 깔립니다. 예를 들어서 잔여 경기가 NC가 이제 30경기 남았는데 이건 정말 예를 들어서 하는 말이에요. 선발 누구 하나가 펑크 나거나 중심 타선 하나 빠지면 저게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는 전제는 기존 전력들이 있다는 전제를 깔아야 되고 그래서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NC 다이노스가 지금 랜더스와 NC 다이노스가 이건 좀 유리해요.
맞아요. 지금 30경기니까.
지금 현재.
네.
그리고 왜냐하면 랜더스는 투수력이 지속적으로 좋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잔여 경기 비록 타 팀과 뭐 두세 경기 차이지만 저게 큰 작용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런데다 NC가 지금 30경기가 남았는데 시즌 초에 그 야구장 때문에 사실 이슈가 있어가지고 계속 한 달 반 정도 원정을 다녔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 굉장히 매일매일 경기 치르기가 좀 힘들었던 상황인데 이게 지나고 나서 NC가 어느 정도 순위가 유지가 되다 보니까 잔여 경기 30경기 중에 거의 3분의 2가 홈 경기입니다.
그럼요. 맞아요.
근데 지금 NC가 홈에서 지금 힘을 내고 있거든요.
잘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NC에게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이 되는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잔여 경기는 이 상대 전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요소로
네.
그렇죠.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퀘스천을 단 팀 간 유불리가 있을지 이거는 유불리가 분명히 있는
그렇죠.
있다. 네.
구간입니다. 예,
네.
네.
지금 상황은.
네. 지금 공동 4위 롯데와 이제 KT인데 이 롯데 KT와 1.5 경기 차를 유지하고 있고 6위 NC와는 0.5 게임 차인 삼성 라이온즈 여전히 5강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대구 키움 홈 3연전을 모두 승리하면서 최근 9경기 성적이 7승 1무 1패를 기록했습니다. 두 외국인 선수죠. 아리엘 후라도 선수와 또 르인 디아즈 선수가 투타에서 정말 꾸준히 활약을 하고 있고 팀 내 간판 선수죠. 구자욱 선수도 시즌 초반에 부진을 딛고 성적을 좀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리엘 후라도 선수, 디아즈 선수, 구자욱 선수만이 아니라 또 이 주축 타자들도 거의 전체적으로 타선이 골고루 터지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데 성공을 했거든요. 이제 삼성이 한때도 연패에 빠지면서 되게 힘들었는데 진짜 <laughs> 너무
아니 진짜 연승과 연패가 올해 진짜 많아요, 삼성이.
길어요.
넘나
예, 길어요.
예.
이렇게 예, 진짜 이렇게 약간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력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력이 불안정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LG가 사실 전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연승은 많지만 연패가 없잖아요. 근데 삼성은 올 시즌 유독 6연승 갔다가 뭐 7연패 갔다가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때 김지은 부진했죠.
예.
그다음에 김지찬이 3번 빠졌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리드오프도 헷갈리고 그다음에 중간 투수들 막 어수선하니까 이게 연패 연승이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고 저희들이 지난주에 여기서 다뤘죠. 랜더스의 장점은 큰 연승도 없지만 큰 연패가 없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중위권 순위를 유지하는 이유다.
네, 맞아요.
네네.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재현 선수가 마무리 투수가 이제 살아나면서 최근 9경기 무실점이고요. 10경기 1패 3세이브, ERA가 0.87입니다. 예.
WHIP가 사실은 중간 투수한테 가장
오.
그렇죠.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이유라든 출루를 시키지 말아야 되는데 0.48이면 지금 이 순간만 놓고 보면 투자는 잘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투자는 잘한 건데 이제 그동안 워낙 기복이 심해서 그렇고 셋업들의 WH 수치가 0.5 언더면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네. 예.
예.
그런데다 볼넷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볼넷이 없다는 거는 뭐겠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유리한 카운트 그냥 바로바로 들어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초구 싸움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 이제 구위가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이제 본인 구위에 대한 믿음이 생기다 보니까 이게 빠른 카운트에서도 바로바로 승부를 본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구위에 자신 없으면 정 의원님도 아시겠지만 유리한 카운트에서도 계속 유인구 던져서 어떻게든 배트 끊어내려고 그렇게 하는데 그게 지금 안 보인다는 거죠.
도망다녀요. 아, 도망. 네.
예.
네. 이런 지금 삼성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에서 이 5강에 대한 기대를 당연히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저희들이 5강 갑니다 안 갑니다는 솔직히 욕을 먹어도 그 대답은 사실 쉽지 않은데 제가 잔여 경기
<laughs> 아. 네.
상대 전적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제 제가 대본을 12시에 받고 오늘 아침 10시 회의인데 한 9시에 일어나서 한번 단순 비교를 해봤어요.
네네. 어.
근데
네.
예.
시즌 전적 우위 팀과 13경기 남고요. 13팀과 12경기 남았습니다. 총 25경기 남았는데
네네.
음.
아까 말씀드린 김지찬이 그대로 있거나 최원태가 정상적으로 합류를 하거나 이러면 확실히 홈런 잘 치는 삼성은 가망성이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어.
저는 사실 어떤 식으로 보냐면 삼성은 올 시즌 이 홈 경기에서 타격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뭐 홈런도 엄청나게 때리고 있고.
편차가 있죠. 원정하고.
근데 지금 25경기 가운데 13경기가 홈이고 원정이 12경기입니다. 근데 원정 성적은 홈보다 훨씬 떨어져요.
음.
근데 지금 거의 뭐 100경기가 넘어갔고 잔여 경기가 이렇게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원정에서 갑자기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시즌 초반에 부진했던 부분을 만회했다. 저는 이거는 사실 가능성이 없다고
음.
그렇죠.
보거든요. 그럼 원정은 어느 정도는 우리가 리스크, 그렇죠.
감안하고
리스크가 있는 상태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홈 경기 13경기를 어떻게 치르냐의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근데 홈에서 워낙 성적이 좋다 보니까 만약에 진짜 삼성이 포스트 시즌을 극적으로 합류를 하려면 저는 홈은 13경기에서 최소 10승 3패 정도는 거둬야 되지
와.
7할.
않나. 예, 그 정도는 만들어야 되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만약에 그게 이루어지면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근데 왜 긍정적으로 보냐면 아까 저희들이 거론한 디아즈와 그 후라도는 그냥 평균 이상으로 지속적으로 경기를 치렀어요.
후라도 선수. 네.
그리고 시즌 초반에 부침을 겪었었던 건 결국 구자욱 부진과 김지찬 부재 뭐 이런 게 섞여 있었잖아요.
김지찬.
근데 저희들이 얘기한 이 리스크가 지금은 사실은 많이 상쇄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 전력으로 간다면 저는 지난 시즌의 경험도 사실 무시 못하거든요.
음.
당연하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저는 가망성이 좀 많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예.
근데 불안 요소는 아까도 이제 이야기했듯이 진짜 삼성이 잘 나가는 시기가 있었어요. 막 박진만 감독 부임 이후에 박진만 감독 개인 최다 연승도 만드는 시즌이 있었고 시기가 있었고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한번 푹푹 지더니 쭉 떨어지고 그다음에 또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서 쭉 올라오고 이런 게 있거든요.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사실 상승세인데 이게 한 번도 한두 번 또 지게 되면 또 언제 꼬꾸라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불안 심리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한번 꼬꾸라지면 끝이거든요.
맞아요.
삼성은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네.
고비 때 그러니까 최원태 자리에 양창섭이 한번 들어갔잖아요, 지난주에.
네.
네.
근데 그 경기를 잡았잖아요. 근데 그건 곧 힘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사실 대체 선발 나갔을 때 흐름 좋지 않은 팀들은 거기에서 싱크홀이 확 생겨갖고 그냥 쭉 빠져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기존 전력이 들어와도 회복을 못하는데 양창섭 나간 경기 무슨 요일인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그 경기를 잡았을 때 아, 최근 연승하는 이유가 있구나.
네.
최근 힘이 생겼구나라는 느낌을 확 받았어요, 저는.
네.
네.
아, 참 이번 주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삼성이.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 경기들이 다 너무 지금 흥미진진합니다.
예.
<laughs> 일단 기아도 좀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요. 이건 제가 사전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일단 기아가 지금 이번 주가 엄청 중요한 경기들을 앞두고 있어요.
네.
주중에는 SSG, 주말에는 KT 원정 경기를 치르는데 기아가 상위권에 있고 중상위권에 있다가 지금 거의 9연패, 만약에 키움전에서 한 번 1승이 없었다면 두산전 스윕, 그다음에 키움의 1승 2패, LG의 스윕 이랬기 때문에 거의 9연패에 빠질 뻔했거든요.
SSG. 그렇죠.
지금 공동 4위 KT 롯데와 승차가 이제 3경기로 벌어져 있는데 정민철 위원께서는 좀 기아가 이렇게 지금 득점권 타율도 안 좋고 불펜 평균 자책점도 안 좋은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가야 됐나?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예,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네, 가을 야구를 못할 위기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걱정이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네. 네.
사실 이렇게 성적이 떨어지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기아는 시즌 초반에 소위 까방권은 있었어요. 주 전력들이 부상이 심하니까 까방권이 있었고 황동하라는 좋은 옵션이 교통사고 이제 불의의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손 쓸 수 없는 상황이 됐고 근데 지금 이 상황은요 팀의 마무리가 그러니까 엔트리에 빠진다는 거는 큰 동력을 잃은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마무리가 꾸준하게 로스터에 있으면서 그래도 뭐 찬스가 오면 한번 잡거나 뭐 불룬을 줘도 그것과 뭐 부진 부상으로 마무리가 빠지잖아요. 그러면 뭐 지금 대안이 전상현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간다고 그러면 마무리가 로스터에 빠진다 그러면 팀 동력을 완전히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클럽하우스 분위기를 제가 이제 유추하건대 아 오늘 나가면 뭔가 해볼 만한 의지가 지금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복합적으로. 그러니까 이유를 대자면 너무 많은데 조상우 선수도 초반에 그 장현식 선수가 나가면 조상우를 데리고 왔을 때는 정말 그리고 조상우 선수가 홀드 숫자고 나쁜 건 아니에요.
데려왔는데.
근데 정말 중요한 시기에 이 드라이브를 걸어야 될 때 부진이 같이 오면서 동력을 잃은 거죠. 저는 투수 쪽 관점으로 조금 봤을 땐 그런 뭐 곽도규의 뭐 부침, 그다음에 최지민이 지난 2년 동안 아시안 게임 때 모습 찾지 못한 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중간 투수들의 견고함이 좀 떨어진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럼 마운드에서 이제 좀 문제점을 보셨다면 그러면 장성호 위원은 아무래도 타선 쪽에서
네.
글쎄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이제 12연패를 끊었지만 12연패 기간에 롯데자이언츠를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연승을 달리는 팀은 이유가 많다.
네.
그런데 연패를 당하는 팀은 이유가 없어요.
네.
그 명언이다.
그러니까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사실 지금 뭐 어떤 어떤 한두 가지를 손대 가지고 기아가 반등을 만들어내기는 사실 어려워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새로운 동력이 있느냐? 사실 그것도 저는 보이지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뭐냐? 제가 뭐 사실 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사실 어려울 때일수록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이야기를 많이 하는 부분은 기본입니다. 기본.
네.
기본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착실하게 한 베이스 보낼 때 보내고 선수들이 그라운드에서 뭐 땅볼이든 뭐 열심히 뛰어주고 그리고 마운드에 올라가는 뭐 투수들은 한 타자 한 타자 정말 정성스럽게 타자들을 좀 상대하는 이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모습이 지금 필요하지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저는 기아는 어떤 동력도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특히 지난주 LG와의 3연전을 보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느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진짜 이 팀이 지난해 챔피언 팀이 맞나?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려고 마음을 먹는 팀이 맞나?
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어려운 행보를 걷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뭐 감히 말씀을 드리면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서 지금 상황이 기아타이거즈가 8위로 처져 있지만 아직까지 포스트 시즌을 포기할 정도는
몰라요.
네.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그럼요.
모르죠.
하나하나 하나하나 진짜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빠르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하나 다시 기본부터 생각을 하면서 선수들이 좀 플레이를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저는. 네.